지역 정치권 소식을 전하는 주간정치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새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첫 지역 순회 경선이 이번 주말 대구에서 열립니다. 컷오프를 통과한 당 대표 후보 세 명이 지난 주말부터 어제까지 잇따라 대구 경북을 방문했는데요. 더 이상 이 지역을 민주당의 험지로 방치하지 않겠다, 한 목소리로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주말 휴일 이틀간 고향 안동을 비롯해 경주, 대구를 차례로 찾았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처음인데요. 이 후보는 취약지역에 대한 비례대표 의무 배정을 약속하며 당심에 호소했습니다.
재정적이든 인적이든 지원도 하고 제도적으로 만들 수 있다면 삼 인 오 인 선거구라도 만들어서 기초의원이라도 좀 더 배출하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 고생하시는 지역위원장들이나 아니면 열심히 하시는 오랫동안 고생했던 분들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 뽑을 때 이쪽 좀 배려해주면 안 됩니까?
같은 날 나란히 대구를 찾은 박용진 후보. 팔 일 전 예비후보로 대구에 왔을 때 했던 권역별 비례대표제와 석패율 제도 도입을 다시 한번 공약했습니다. 강훈식 후보 역시 어제 대구 기자간담회에서 티케이 지역위원장들에 대한 재정, 인사권 추가 지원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주말 대구 경북의 판단이 민주당의 중요한 승리로 가는 길을 여는 매우 중요한 그 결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구 화이팅! 대구 경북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험지를 깨트리는 가장 중요한 그 경계를 깨트리는 도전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적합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험지에서 국회의원이 됐고 팔 년 만에 됐고 또 대구 경북의 경계를 깨트릴 수 있는.
이재명 후보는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이기는 민주당을 내세웁니다. 박용진 후보는 어대명에 대항할 양자 후보 단일화에 집중하는 모습이고, 강훈식 후보는 단일화에는 즉답을 피하면서 얼굴 알리기에 주력하고 있지만 세 후보 모두 소외지역 대구 경북에 대한 제도적 지원 약속은 같았습니다. 이 말들로만 보자면 누가 당 대표가 되든 대구는 험지에서 제외될 것 같지만 실제로 그 약속들이 지켜질지가 관건이겠습니다. 주말 민주당 순회 경선에선 새 시도당 위원장도 선출됐는데요. 대구 시당위원장엔 김성태, 강민구, 김용락, 권택흥 네 명이 출마했고 경북 도당위원장은 장세호, 임미애 이파전입니다. 티케이에서 양선거 모두 참패한 더불어민주당을 회생시킬 주역이 누구일지 당심의 향배가 주목됩니다.
그런가 하면 양선거 모두 압승하고도 갈수록 격랑 속에 휩싸이는 정당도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출범시킨 지 석 달도 안 된 국민의힘이 비대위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어제 의원총회에서 지금을 비상상황이라고 규정했고 오늘 최고위가 비대위 체제 전환을 위한 전국위 소집을 의결했는데요. 이준석 대표 당원권 정지 징계 결정 뒤 한 달도 안 돼서 벌어진 일입니다. 비대위 체제가 되면 돌아올 길이 막힐 수도 있는 이 대표 측. 일주일간 대구 경북에 머무르며 장외 여론전에 집중하다 즉각 최고위 의결을 비판했는데요. 당 내에서도 분란의 책임을 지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퇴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도 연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원내대표를 포함한 지도부 전체가 총사퇴하고 새 원내대표가 비상체제를 이끌어야 한다 일갈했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지면서 텃밭인 대구 경북에서조차 이탈층이 나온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이 당초 목표를 넘긴 여든세 명 여야 의원 발의로 오늘 국회에 제출된 건 다행인데요. 혼란 상황 속이지만 지역 현안은 제대로 풀리고 있다는 신호로 읽히기 때문입니다. 정권 창출의 최대 지분을 가진 티케이니만큼 행여 여당 위기로 인한 유탄을 입지 않도록 지역 정치권이 합심해서 현 상황에 대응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주간정치였습니다.